전도사님과 함께하는 매일 말씀 묵상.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어, 매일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어, 우리 친구들, 오늘은 특별히 전도사님이 어, 우리 친구들과 함께 큐티를 진행, 어, 책을 보면서 함께 진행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전도사님이랑 같이 큐티를 진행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만약 큐티를 하지 않은 친구들이 있다면 어, 지금 이 시간 전도사님과 함께 큐티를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어, 전도사님, 저는 미리 큐티를 다 하고 지금 매일 말씀 묵상을 듣고 있는데요 하는 친구들은 어, 내가 해석해서 내가 은혜 받은 말씀과 전도사님이 이야기해주는 말씀이 과연 같은 말씀인지, 혹은 아, 전도사님은 이렇게 생각하셨구나. 하나님 말씀, 어, 중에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 내가 이것을 다 알지 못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clears throat> 네, 오늘 지금 큐티를 같이, 어, 매일 말씀 묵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전사님과 함께 매일 말씀 묵상 하러 한번 출발해 볼게요. 출발합시다. 네, 친구들, 전사님이 지금 이제 아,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매일매일 하는 묵상 중에 사월 이십일일 수요일 오늘 매일 말씀 묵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전사님도 함께 줄을 그어가면서 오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제목은 두려워한 사람, 두려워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주제로, 어, 제목으로 오늘 큐티 내용이 있네요. 출애굽기 구 장, 어, 십팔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 그런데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뺀 이십사 절까지 말씀의 내용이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우리 친구들 지금 잠시 전선생님과 함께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읽어볼 텐데, 네, 우리 친구들은 잠시 영상을 만약에 일, 아직까지 큐티를 하지 않은 친구들은 영상을 잠시 멈춰놓고 먼저 한번 쭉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읽고 발견하기에서처럼 세 번, 한 번 읽기, 두 번 읽기, 세 번 읽기를 모두 잠시 멈춰서 끝내놓고 함께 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사님은 한 번만 읽을 거기 때문에, 어, 이미 읽어보고 다시 읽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읽지 않은 친구들이 있으면 세 번 읽기 기억해 주시고 한 번, 두 번 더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전사님과 함께 본문 한번 읽어볼까요? 네, 십팔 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일 이맘때에 내가 끔찍한 우박을 내릴 것이다. 그것은 이집트 나라가 세워진 뒤로 지금까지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우박이 될 것이다. 그러니 들에 있는 내 짐승과 그 밖의 것들을 안전한 곳으로 피하게 하여라. 들에 남아있는 것은 사람이든 짐승이든 다 우박에 맞아 죽게 될 것이다. 이십 절 파라오의 신하들 중에서 몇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두려워하여 급히 종과 짐승들을 안전한 곳으로 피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은 종과 짐승들을 그대로 들에 남겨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어떻게 됐죠? 이십사 절 말씀, 우박이 쏟아질 때 번개도 쳤습니다. 이집트 나라가 세워진 뒤로 지금까지 한 번도 볼 수 없었던 큰 우박이었습니다. 어, 그 뒤에 내용을 우리 친구들과 함께, 어, 우리 친구들이 한 번 더 본다면, 어, 우리 친구들은 그렇게, 어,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도 우리가 쉽게 예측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계속해서 전도사님 이번 주 본문 말씀을 묵상할 때 어떤 것에 주목하라고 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지키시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 땅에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떤 재앙들을 이, 어, 파라오에게 내리시는지, 이런 것들을 함께 중점적으로 보라고 했었죠. 네, 그래서 우리 같이 읽어본 말씀들을, 어, 한 번 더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러한 본문 내용 속에서 우리가 한 번 더 기억해보고 한 번 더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재앙을 내리고 계신데 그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그 재앙의 반응이 다르다는 거예요. 첫 번째, 우리 어떤 하나님의 반응에 대해서 다른 반응을 보이고 있는 친구들이 있죠. 첫 번째는 어떤 본문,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나요? 네, 첫 번째는 네, 여기 두려워한 사람, 하나님의, 어, 말씀에, 하나님의 재앙에 반응했던 사람. 첫 번째는 하나님의 재앙을 내리신다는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너무너무 두려워서, 어, 그것이 진짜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었던 사람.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사람이었죠? 맞아요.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어, 하나님께서는 모두에게 분명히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내가 끔찍한 우박을 내릴 것이다. 그것은 이집트 나라가 세워진 뒤로 한 번도 보지 못했었던 엄청 큰 우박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너의 짐승, 네가 가지고 있는 너의 소유의 짐승들, 양이나 소나 뭐 양, 양이나 소나 닭이나 돼지나 뭐 이런 것들이 있다면 어, 그것들을 우박이 맞을, 맞지 않을 안전한 곳으로 피하게 하여라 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경고를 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경고를 하셨을 때 사람이 어떤 반응을 했었죠? 사람들이 첫 번째 사람들은 어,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신다고 했어. 그러니까 내 짐승들 아무도 우박을 맞지 않게 해. 내 짐승들 아무도 아무것도 죽지 않게끔 저기 저기 튼튼한 건물 안에다가 옮겨놓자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첫 번째 사람들. 그리고 두 번째 사람들은 아이 무슨 이 마른 하늘에 무슨 말도 안 되는 우박이 떨어진다는 거야? 아이, 헛소리 좀 하지 말라 그래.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그냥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양과 소 같은 것들을 그냥 들판에 내버려 두었던 사람들, 이렇게 두 종류의 사람들로 나뉘게 되었죠. 그리고 결국 그 결과 어떻게 되었죠? 하늘에서 우박이 쏟아졌나요? 쏟아지지 않았나요? 맞아요. 하늘, 하늘에서 우박이, 그것도 이집트 나라가 세워진 뒤로 지금까지 한 번도 볼 수 없었던 커다란 우박이 떨어지기 시작했던 거예요. 우리 친구들, 과연 이 우박이 떨어졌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 이루어질 것을 알고 두려워했던 사람들은 자신의 재산과 자, 어, 자신의 소와 양들을 지켜낼 수 있었을까요? 지켜낼 수 없었을까요? 지켜낼 수 있었을 거예요. 그렇다면 두려워하지 않았던 사람들은요? 아마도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소나 양을 모두 우박 때문에 우박이 떨어져서 그 소나 양들을 죽이게 되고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소와 양들을 잃어버리게 되었겠죠. 결국 오늘 본문 속에서 말하는 두려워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두려워하지 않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 알 수 있을까요? 맞아요. 두려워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은 사람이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 우리의 삶들, 삶도 이와 같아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많은 말씀들을 하고 계시죠. 나를 믿어라 라고 말씀하시고 나를 믿으면 너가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그것이 가장 대표적이지만 우리 삶에 있어서 성경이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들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책 속에, 이 성경책 속에 정말 정말 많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이 성경책 속에 있는 많은 하나님의 말씀들은 우리 모두에게 주어지는 것이에요. 그렇지만 이 말씀을 읽고 이 말씀이 진짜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는 사람이 있고 이 말씀을 믿지 않는 사람이 있겠죠. 마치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재앙이 진짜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고 두려워하여 자신의 소와 양들을 피하게 했던 사람과 사람이 있고, 그리고 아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믿지 않고 결국은 자신의 소와 양을 다 잃어버리게 된 사람이 있는 것처럼 말이죠. 우리 역시 그렇다면 우리는 이 성경 말씀에 적혀있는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위험한 것들, 위험한 어려움들을 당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도 아니 무슨 말도 안 되는 그런 일이 있어, 헛소리가 있어 라면서 믿지 않아서 결국 자신의 많은 것들을 손해보게 됐던 이 두려워하지 않은 사람들과 같이 되어야 할까요?
우리 친구들 모두가 어, 이런 두려워하지 않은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은 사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두려워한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행동하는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모든 우리 친구들이 오늘도 어, 이 큐티를 통해서 아, 하나님, 제가 여기 본문 속에 나오는 두려워하지 않은 사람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다가 손해보고 힘들어하는 일이 없게 하여, 하여 주시고 본문 속에 두려워한 사람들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대로 행동할 수 있는 하나님의 제자, 하나님의 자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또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노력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말씀은 어, <clears throat> 이렇게 오늘 큐티는 이렇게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우리 친구들 전사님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오늘 매일 말씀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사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초등 일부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매일 말씀 묵상을 지치지 않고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수 있는 우리 초등 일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모든 것 주님께 맡깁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이렇게 오늘도 매일 말씀 묵상 함께해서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우리 친구들 이번 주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 수, 목, 금 삼 일 남아있으니까 우리 열심히 지치지 않고 매일매일 성경 읽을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전사님은 금요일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친구들 마지막으로 인사하고, 어, 오늘 매일 말씀 묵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안녕.